살짝 바꿔서 훨씬 분위기 있어 보이거나 한 끗 차이로 압도적으로 세련되어 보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무채색에 노랑을 섞으면 이런 색상이, 파랑을 섞으면 이렇게 되겠죠? 노랑이 섞인 색상들은 부드럽고 클래식하며 빈티지한 이미지를 느끼게 하고, 파랑이 섞인 색은 차갑고 도시적이며 깔끔한 이미지를 느끼게 합니다. 따라서 색의 온도감에 따라 분위기, 즉 무드가 달라 보이는 거죠. 예를 들어 아이보리와 블랙을 매치한 쪽보다 따뜻한 계열끼리 배색한 쪽이 훨씬 포근해 보이죠? 또한 베이지와 블랙을 배색한 것보다 같은 베이지색으로 tone on tone으로 매치를 한 쪽이 더욱 우아해 보이는 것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브라운과 블랙을 배색한 룩보다 따뜻한 브라운 톤에 맞춰 배색한 우측은 조금 더 클래식해 보이죠? 따라서 여러분이 웜 톤이시라면 따뜻한 톤에 무채색을 배색하시는 것보단 노란기가 도는 톤에 맞춰 전체 스타일링을 하시면 훨씬 분위기 있어 보이실 거예요. 반면 웜 톤의 컬러보다 상대적으로 도시적인 이미지를 풍기는 푸른빛의 컬러들은 따뜻한 색과 함께 배색했을 때보다 노란기가 없는 색으로 배색했을 때 더욱 세련되어 보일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푸른빛의 그레이 계열과 청바지의 조합은 모던한 이미지를 주기 때문에 이너를 화이트로 배색했을 때 전체적으로 룩의 시크한 무드가 더욱 잘 살아납니다. 또한 브라운과 블랙의 조합보단 블랙과 그레이의 조합이 모던한 무드를 훨씬 더 잘 살려주는 것 보이시나요? 따라서 차가운 색 계열이 잘 어울리시는 쿨 톤이시라면 아이보리, 베이지, 브라운보단 화이트, 그레이, 블랙으로 배색해서 입으시면 훨씬 더 세련되어 보이실 거예요. 그런데 무채색은 색이 없으니까 웜 톤, 쿨 톤과는 관련이 없지 않나요? 하실 수 있어요. 사실 색이라는 게 원래 무 자르듯 구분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새하얀 흰색이나 새까만 블랙, 그리고 시멘트빛과 같은 회색은 사실 푸른기가 잔재되어 있는 색이기 때문에 쿨 톤이 조금 더 잘 소화할 수 있으며, 반대로 웜 톤이신 분들은 크림, 베이지, 브라운 계열이 더 자연스럽게 어울리실 거예요. 그런데 솔직히 패션 피플들 사진이나 브랜드 컬렉션 사진들을 보면 베이스색에 구애받지 않고 매치하는 것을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룩이 덜 지루해 보이기 때문이에요. 톤을 맞춘 좌측보다 톤을 맞추지 않은 우측이 조금 더 눈에 들어오죠. 마찬가지로 브라운에 블랙을 배색한 왼쪽이 동일한 브라운으로 배색한 우측보다 눈에 더 잘 들어올 거예요. 따라서 온도감이 다르게 느껴지는 색상들을 배색하면 약간 부조화스러울 수 있지만 눈에 조금 더 띄는 느낌을 주게 되며, 톤을 맞추게 되면 일관된 무드를 유지할 수 있지만 다소 무난해 보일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조화로우면서도 주목도도 높이고 싶다면 베이스 톤을 맞추고 명도를 반대로 배색해보세요. 그럼 일관된 톤이 주는 단조로운 느낌은 덜어주면서도 온도감이 맞기 때문에 조화로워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부색에 어울리는 베이스 색에 맞춰 사계절 기본 아이템을 구매하시면 독보적인 분위기를 갖게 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부드러운 느낌과 시크한 느낌 둘 다 포기할 수 없는 분들을 위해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만약 웜 톤이시라면 무채색 중 그레이색을 함께 매치해보세요. 웜 톤의 컬러는 따뜻한 분위기가 나기 때문에 새하얀 화이트나 새까만 블랙을 따뜻한 색에 배색하게 되면 다소 부조화스러울 수 있어요. 하지만 흰색과 검은색 사이에 오는 회색은 화이트와 블랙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웜 톤의 계열에 배색했을 때 노란빛의 부드러운 무드를 잃지 않으면서도 푸른빛의 시크한 느낌을 더할 수 있습니다. 만약 웜 톤의 분위기를 더 살리고 싶다면 조금 더 노란기가 도는 그레이를, 웜 톤이지만 쿨 톤의 무드를 더 내고 싶다면 약간 푸른기가 도는 그레이를 매치해보세요. 웜 톤이신 분들은 캡처해주셨다가 꼭 적용해보세요. 반면 쿨 톤이시라면 카키를 배색해보세요. 카키색은 초록색에 회색을 섞은 색인데 초록색은 파랑색에 근접해 있는 컬러이기 때문에 노랑빛이 많은 색보단 상대적으로 온도가 시원해 보이는 컬러입니다. 따라서 좌측보다 우측이 전체적으로 색감이 더 시원해 보이죠. 마찬가지로 화이트에 베이지를 배색한 좌측보다 화이트에 카키를 배색한 우측이 온도가 더욱 시원해 보이실 거예요. 또한 베이지에 블랙을 배색한 사진보다 블랙에 카키빛이 도는 베이지를 배색한 우측이 조금 더 시원해 보이는 것 느껴지시나요? 따라서 쿨 톤이신 분들이 무채색의 차가운 느낌을 중화시키기 위해 카키를 배색하신다면 올리브빛이 많이 도는 색보단 연두색이 많이 보이지 않는 카키를 선택해보세요. 그럼 시크한 무드에 내추럴한 분위기까지 더하실 수 있을 거예요. 쿨 톤이신 분들은 이 화면을 캡처해 두셔서 카키를 고르실 때 참고해보세요. 이번 영상은 웜 톤과 쿨 톤이 매치하기 좋은 베이직한 색이 주는 이미지와 톤을 유지하면서도 룩을 강조하는 배색 방법, 그리고 톤이 주는 무드를 약간 바꾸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부디 여러분의 매력이 여러분의 취향이 되기를 바라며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우리는 또 만나요. 안녕!